Everything you promised me, nothing like I thought it'd be. Everything you promised me, nothing like I thought it'd be. Everything you promised me.
LOL 멸망전 A조 아홉 번째 경기 시작됐습니다.
혹은 거기서 kill을 내고 뭐 이런 장면이 나오는 게 좀 좋은 그림이 아닐까 했었는데
음.
와, 와 그래서 좀 빠르게
잔잔하게 가잖아요?
네.
선택하는데
잔잔하게 가면 저는 이걸 나진이가 확실히 좋은 것 같은데 이거 바이
예.
어.
네 내려오고
일단 요네까지
드래곤 쪽으로 갔어요?
있고요.
붙였거든요. 요네를 붙인 게 확신인 건데 그럼
어...
네.
혹시 말파도 오나요?
네.
말파가 텔 타죠? 미드에?
자, 지금 여기서 제리도 내려오고 있어요.
말파 와요? 예, 이거 이거 싸움 만약 커지면
네, mid 쪽에 탔고요.
네. 오, 저 위에서 이제 드래곤은 자,
포탄셀이 떨어졌어요.
예, 그래서
떨어진 상황에서 이번에 좀 들어오고
이러면요.
일단 먹긴 먹었는데
예, 뽀삐까지 먹었는데
어...
말파가 왔을 때
잘 빠져나갈 수 있나요?
이후에 싸움에 싸움에서 자, 말파이트 좀 왔어요.
말파, 말파 꽝!
와!
예,
말파 꽝!
야, 세 명!
대박!
쓸어버리면 예.
야, 뒤로 들어왔어요. 들어왔어요.
일단 퍼블 나왔고요.
그 터뜨리고 있어요.
좀 살 사람이
이거 뽀삐도,
네. 아니, 뽀삐
살 사람이 좀
뽀삐도,
뽀삐.
더
뽀삐도 앞점멸 뒤틀린 전진 가능하죠?
에.
네. 자, 들어가나요?
앞점멸 뒤틀린 전진.
들어가나요?
어, 뒤틀린 전진 안 해도 돼요?
와, 그냥 때리자.
네.
오.
와, 야, 이팀 전진으로 잡네요.
브론즈 장군 하요야.
막타를.
브론즈 장군 하요야.
야, 장군 입성.
예.
네.
이거는 딱 보니까 진짜 대놓고 갈팡질팡했네요. <laughs> 이게 진짜.
오, 야, 야, 와, 와, 야, 이걸?
와! 오!
공진이요?
공진이요?
와, 공진, 와.
이긴 합니다.
네.
그러게요.
지금 여기서 좀 체력 빠진 상황이었거든요.
어, 체력 관리가 안 됐었네요.
아, 아, 이거 좀 들어와서 여기서 물렸네요.
약간 의식은 했던 것 같은데 근데 처음에
네.
이야, 전령 풀어야죠.
네.
트알이 만약 이걸 당해주면 근데
전령 풀었어요.
어, 어, 야, 어,
예.
어?
이거 너무, 예,
일부러 좀 낚은 느낌 치크펑?
네.
어. 자, 뒤로 지금 바로,
그래서 그러게요. 이거는
와, 방금!
야!
그러니까 치크펑의 치크펑의 약간 바보
아니, 야!
살았어요.
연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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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진짜.
바보 연기!
야, 이거 제대로 낚았어요.
아니, 트알 완전 순진하는데.
그래.
우와, 너무 착했는데요.
<laughs> 어 근데 여기도
오, 운명,
네, 그 여기서 여기서
네.
아!
어 이거
아,
못 갔습니다.
콤비네이션 아다리가 <laughs>
네.
네, 그렇죠.
엄청났네요. 빠바박.
아니, 지금 잘해주고 있고 갱플이 약간 아군 보호하는 식으로 스킬 쓰고 이러면은 제리 딜각이 자연스럽게 나올 것 같긴 한데
네, 음,
맞아요.
그래도 말씀하신 대로 뭐 무진수명 하이보이가 제일 중요한 챔피언 딱 하나만 꼽으라면 아펠인데 아펠을 키웠으니까 좀 더 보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땅우양이 성장하고 있습니다.
네, 따오양 해줘.
희망이에요.
땅모양이 해줘야 됩니다.
안 해주면 너도 전패야.
그렇죠. 같이 지죠. 그냥 그냥 끝나는 겁니다.
네. 물론 이제 지난 경기 되게 힘들어 보이긴 했어요.
네.
참 보면서 많은 생각이 들었는데.
저 위에서 오 내려와요.
오, 오, 이거 어, 어,
야야 와치 와치.
오!
억까당하면 그냥 전멸은 있는데
오,
오.
뒤까지 와서
전멸이.
예, 순간이동까지 해서 위에서 와
와,
아, 갱플.
트라이도 왔어요.
전멸에 아, 그래도 그래도
아!
야야야 와와와.
오, 그래도 빵빵. 오, 예.
오, 어, 막
야야야야야야야.
대자연의 마수.
이것저것 다 깔렸어도 이거 잘 살았네요.
예. 와 와 와. 야 땅모양 이거 살았어요.
와, 살았어요, 살았어요, 살았어요.
네, 살면 된 거예요.
네, 땅모양이 희망인데 희망이 살았습니다.
음, 이거든요.
음.
그냥 먹어 먹었는데요.
이게 이미 먹었죠?
예,
네.
이게 미드 쪽을
예.
어, 그냥 지금 들어와서요. 못 붙어요.
아, 글쎄요. 이게 오히려 거리 유지 잘못하면 이상하게 싸움 열리면서 큰 손해를 볼 것 같아서 빨리.
아.
예.
뭐 이거 박치기야 시키겠지만 그냥 결국 드래곤 뺏긴 건데요.
네, 드래곤까지.
그래서 천용은 뭔가 과감하게 먹었던 것 같은데
네. 음.
드래곤 젠. 그리고 지금 상대 미드 포탑 체력도 좀 많이 깎아놨다 보니까 각도 같이 보고 있는 것 같거든요.
음.
이걸 나진이.
네.
말파 왔어요.
그래서 어? 어?
포피.
어 그냥
오, 예, 글쎄요.
오, 야.
오, 예. 참았죠, 참았죠.
그냥 압박용으로 한번 돌려봤던 것 같아요.
예.
네.
저러면 이제 쿨 십오 초.
그렇죠.
어. 한번 돌렸다가 지금 다시 한번 자 기회를. 아, 이거 제리가 붙었어요.
바로 어차피 드래곤 쪽 시야는 못 뚫었으니까 바로
네.
어, 와, 이거 제리만 배치시켜서 드래곤 먹으면은 기분이 이걸 나진이 너무
압박하겠다?
네.
좋고 무진스명 하이보이는 빡치는 상황인데요.
지금 상대가 안 치는 거 알아요. 예, 상대가 어차피 안 치는 걸 알아요.
그렇죠.
이걸 나지니까.
네.
아!
이건 나지니까 급할 게
아, 여기서 지금 제리가.
아!
없죠. 상대가 안 치는 걸 아니까.
네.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무난하게 좀 가져가면 어우.
아, 차라리 대놓고 쳤으면 어땠을까요? 차라리 그러면 치기라도 했어야 뭐 어떻게 하이브리드가 오거나 뭐 좀 상대가
네. 음.
그러게요. 예.
급하게 액션을 했을 수도 있는데
근데 화약통도 있고.
네. 이 바론 쪽 액션을 취했습니다만 직접적으로 때리진 않았어요.
음. 아, 진짜 지난 경기에서도 제가
이거라도
네.
계속 느꼈었던 게 운영이 좀 아쉬운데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었는데
이거라도
음. 여긴 깨긴 했는데.
이번 경기도 좀 이어지는 것 같아서 아까 미드를 뭐 결국 먼저 민 건 맞아요.
네.
그냥 무진스명 하이프 입장에서 일발 역전밖에 없는 것 같아요.
아이고 아이고
네.
아이고,
이게 챌린저의 압박감이죠.
어. 싸움을
툭 건드리니까.
그냥 한 방에 게임을 이긴다.
너무 아파요.
뭐 이거밖에 없는 것 같은데요.
너무 아파요.
그렇.
일단 와! 쳐!
자, 때리고.
근데 끝까지 칠 수 있을진 봐야 돼요.
아니 근데 이게 땅고양이 아직 삼 코어 완성도 아니고 뭐 그런데 이거 끝까지 치는 게 맞아.
예.
네, 끝까지 치진 않을 것 같은데 그래서
예, 그러니까 뭐 탈 안 와?
어.
예, 딱 그거거든요.
탈 와.
근데 트알이 그래서 결국 예, 근데 먹을 거 먹고 왔어요.
탈, 오, 예. 그래 갈게. 음. 네, 상대
네.
뭐 급하게 엄청 온 게 아니라 용보다는 바론 한 방을 계속 생각하는 것 같아요.
어, 바로는 어.
네, 어차피 용 쪽은 시야 뚫기도 어렵고 하니까.
네.
근데 이게 어 이거 어쨌든 상대 다 왔거든요.
하이브리드랑 지금 다 왔어요. 트라이도 옵니다.
그리고 말파 마오 위치 잡아주면서
체력 절반 정도 빼놨는데요. 어, 이거 뭉쳐있다가
글쎄요, 이거 안
예, 어, 일단
아, 들어가서 하나 띄우고.
불안한가요?
아펠리오스가 그래도 궁에 맞진 않았는데 말파
예.
네, 자 위에
어,
궁에
하나.
예.
아펠리오스가 받아쳐야 돼요.
뒤에서 땅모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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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모양이, 땅모양이.
마오카이가
아펠리오스가 받아쳐야 돼요.
네,
네, 글쎄요.
아펠리오스가
아펠리오스 땅모양
아페리, 아페리, 아페리!
아페리 아페리.
터져, 아, 땅모양 터졌어요.
예. 아니 그러니까 이게
터졌습니다.
아이, 누가 봐도 이런 그림이 그려지는 상황이었잖아요.
예.
네.
그러니까 참 당연히 그러니까 어디 저희도 프로씬에서 전 저 같은 경우 당연히 못 쓰는 표현인데 정말 진짜 쓰레기 같은 판단과 쓰레기 같은 한타 같아요.
음.
예. 그러니까 너무한 것 같아요. 무지스명 아이보이.
네. 어.
저 이 한, 네, 그렇죠,
애정이 담긴 쓴소리죠.
그러니까요.
그렇죠, 그래, 그렇죠.
저한테는 칭찬의 표현이긴
예, 아, 좀 더,
네,
한데
좀 더 잘해주길 바라.
네. 그
어,
그럼 여기서 혹시
마음으로,
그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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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스틸이라도?
네,
그래도 그래도
스틸이라도 예.
하나 뺏으면서,
어, 예.
예.
오, 지금 브론즈 장군
어 근데
네,
앞으로 들어갔어요.
그래도
어, 이거 장군님,
마크? 어, 그래도
와!
자, 밑으로, 어, 야,
자,
야, 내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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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스택!
아,
아,
어, 예, 안 됐어요.
아, 아, 아이고, 예.
안 됐고, 안 됐고.
아, 무지마, 다 터져요.
네.
요네 유미, 요미, 요미가,
네, 하나 하나 좀 터지고 있어요.
와, 그래도 왔다 갔다.
자, 위에서 오 하나, 아, 그래도 아,
요미가 귀요미가 됐네요.
그럼 일단 용은 남아 있거든요.
네, 다 가져갑니다. 이걸 나중에.
그럼 그러니까 조합을 그러면 챌린저 정글이 할 수 있는 대표적인 카드 있잖아요.
음, 네,
그브킨드부터 해가지고 아니면
그브킨드.
어, 어,
오공이나 뭐 몇 개는 밴이 되겠지만 또 밴이 다 되진 않으니까
네.
네,
그런 쪽으로 같이 value 싸움을 걸든가.
어, 대화가 안 돼요.
풀템.
예.
예, 갱플 좀 있으면 십팔 렙.
네.
갱플이 세상 편하게 맨날 사이드를 가요. 그러니까 이니시를 걸어야 되는데 어 일단 바이 쪽 근데 이게 아니 바이한테 근데
와, 이거 레벨 격차 좀 많이 벌어졌고, 네. 네. 자, 물리면 터집니다. 오우.
어, 예, 바이 딸려 들어갔어요?
아, 예, 그래도 넘어가면서
네, 저 위에 들어가는데 뒤에서,
와, 아니 뭐 상관이
와 그냥 한방임이
야, 이거 그냥
없네요.
아니 한방임이 아 이게 value 아니
터지는데요?
상관이
아니, 그냥 터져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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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뭐
없어요. 와,
야, 야, 트리플 킬!
아니
triple kill, quadra
야, quadra kill!
와 이게 하이브리드?
kill, 하이브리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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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리 났습니다.
아니 상대를 유미를 달고 있는데 그냥 찢어 찢어버리는데요.
네. 그렇죠. <laughs> 예, 예.
아 예.
정말 그 정도로 지금 압도하는 경기를 선보이면서 한타권,
아니 이거 경기력 차이가 너무 많이 나죠?
맞습니다.
예.
네, 그냥 찍어 누릅니다. 여기서 빈틈 자체는 아예 안 보일 정도로 지금 압도하는 경기를 선보이면서 여기서 마무리. 취재!
제제.
취재.
이걸 나진이 일 승을 더 추가합니다.
이걸 나진이 삼승고지 점령.
아.
천천히 해봐. 와봐 와봐 와봐. 왼쪽에 리산. 안쪽 포트 맞아.
이거 뽀삐 쪽 가자. 뽀삐 쪽, 뽀삐 쪽.
안쪽 포트 맞아. 피 없는 사람 알았어 빼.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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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삐
요네 요네 요네. 동 나이스.
연마까지 떴어.
싸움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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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움해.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이거 뽀삐 뽀삐 때문에 좀
들어와봐 들어와봐. 공 쐈어.
천천히, 다시 천천히. 교전해야 돼, 교전해야 돼.
길 넣었어.
아. 한번 빠져, 한번 빠져, 한번 빠져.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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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였어 앞에 죽였어 앞에 죽였어.
보자.
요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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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였어.
이거 이- 아래 아래쪽 가자.
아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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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야, 바로 바로 들어가자, 바로 들어가자.
야야 마공풀이야 마공풀이야 마공풀이야. 이거 터트려 이거 터트려. 올라가서 이거 터트려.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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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뽀삐 죽여 뽀삐 죽여 뽀삐 죽여. 나이스.
여기 요네.
보이네. 뒤로 빼 뒤로 빼.
아, 바이 빼야 돼. 바이언 바이언 빼야 돼. 바이 진짜 그거.
걸리는 거 조심. 뒤에 걸려. 빼면서 해.
교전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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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전해.
앞라인 교전해 교전해. 아. 야 근데 우리 바이공 빠졌다 바이공 빠졌다.
교전해야 돼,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무조건 이겨, 무조건 이겨.
천천히. 어 앞라인부터. 오케이. 피 없는 사람 빼 피 없는 사람 빼. 오케이 나이스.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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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피 많으면 와. Nice. Good.
시원하다.
Mid로 오면 끝나. Good good 좋았다. 그래. Good.